우리를 한 해를 보내고 한 해를 시작하려고 하는 송구 영신 예배 때 우리가 가장 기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기 전에 한 해에 우리가 살아갈 말씀을 기대하며 뽑습니다. 어떤 분은 지혜와 지식의 말씀을 주셔서 너무 좋아하고, 어떤 분은 어, 또 벌써 말씀을 외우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또 살기를 결단하기 너무 어려운 말씀이 또 우리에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주일날 어떤 집사님에게 뽑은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새벽을 깨우리로다라는 말씀을 뽑고 어, 새벽 기도에 나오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슴에 새기고 어, 이분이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때 들은 생각이, 아하, 주님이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심을 이분에게 꼭 경험하게 하시겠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손을 경험하게 하시기 전에 반드시 먼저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도 각자에게 주신 말씀으로 살아가 주님의 손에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그 은혜를 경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엘리사벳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오십칠 절과 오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마리아와 함께 엘리사벳은 어, 함께 지내게 되었고, 엘, 마리아가 돌아간 후 이제 엘리사벳은 때가 참에 하나님의 그 계획하신 그 시간이 되어 해산할 때가 됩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습니다. 주의 사자를 통해 남편 사가랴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이 많은 엘리사벳에게 임신하게 하고 낳게 하십니다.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나이 많은 여인이 아이를 낳게 되고, 또한 노산이기 때문에 지금 현대의학으로도 노산은 아주 위험한 그러한 출산을 경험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건강하게 아이를 낳게 되는 것을 이웃과 많은 사람들이 목도하게 됩니다.
이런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그녀에게 행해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 함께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해 기뻐하며 또 하나님을 향해 즐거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긍휼의 뜻은 불쌍하고 가엽게 여겨서 도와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모습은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모습을 보이십니다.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이었던 사가랴에게 또 그의 아내 엘리사벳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있는 아이를 주십니다. 이들은 알았을까요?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 또 이웃과 친척들이 주께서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즐거워하고 함께 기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낳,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 갖고 있는 수치와 서름과 간절함의 마음을, 소원을 하나님께서 오늘 엘리사벳에 통하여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간절한 마음, 한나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응답해 주실 뿐만 아니라 자비를 베풀어 주는 분이십니다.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았지만 또한 그의 힘으로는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잉태하게 하시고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받기까지 믿음이 필요했습니다. 순종이 필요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어떨까요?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 있으십니까? 힘든 상황 가운데 놓여 있으십니까? 사방이 막힌 것 같은 어려움이 여러분들에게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다시 한번 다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에게 자비와 은혜를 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그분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하고 오늘 엘리사벳을 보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목도했던 것처럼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반드시 다른 이웃과 친척들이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목도하는 그런 일들이 우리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간절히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되고 믿음의 말을 해야 되고 아무리 상황이 어두운 상황 가운데도 우리는 그 말씀을 쫓아서 믿음의 삶을 살아내기를 간절히 결단해야 합니다. 오십구 절, 육십 절의 말씀입니다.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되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이제 아이가 태어난 지 팔 일이 되었습니다. 아이에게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할례를 행한 후 아이에게 이름을 붙이는 일이, 또 이름을 붙이는 일에 엄마 아빠가 그 이름을 오늘날 우리처럼 붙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웃이, 이 유대의 사회에서는 이웃이 참여하여 함께 이름을 붙여주는 것이 예로부터 내려오던 유대 풍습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아이의 이름을 짓는 것도 유대의 한 풍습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름이 갖는 의미를 매우 중요하게 생겼고, 어, 생각했고 그 이름의 의미를 담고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아이의 이름을 짓는 것이 전통이었으며 깰 수 없는 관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웃과 친척들은 사가랴라고 짓고자 했습니다. 당시 통상적으로 아버지의 이름을 쓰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벳은 거절합니다. 아니라 나는 요한으로 짓겠다. 요한의 의미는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 여호와는 자비로우신 분이다라는 뜻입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라는 뜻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시며 하나님의 백성에게 자비를 베푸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계셨습니다. 요한은 이름을 통해 요한의 이름을 통해 노년기에 이르도록 무자하였던 사가랴 부부에게 요한이 태어났으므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습니다. 장차 요한의 메시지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됨은 더욱더 큰 은혜였습니다. 이런 은혜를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도 각자의 삶 가운데 어제도 베푸셨고 또 오늘도 베풀고 계시고 여전히 앞으로도 베풀기를 원하십니다. 육십일 절, 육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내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친족들은 자기들 가문에 이런 이름이 없다고 말합니다. 보통 가문 대대로 전승되는 이름들이 있었기에 이 이름으로 쓰기를 말합니다. 그들은 그래도 엘리사벳이 완고하게 반대하자 사람들은 사가랴에게 찾아갑니다. 사가랴는 엘리사벳을 그 요한이라고 대답한 것을 알지 못하였고, 사가랴는 말을 할 수 없는 상황, 듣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사가랴에게 몸짓으로 말합니다. 이름을, 아이의 이름을 무엇으로 지어주기를 원하느냐고. 그때 사가랴가 서판에 요한이라고 이름을 씁니다. 이 요한이 정한 이름이었습니다. 이것은 요한이 정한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미리 계시하셨던 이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어둠 가운데 건져내시기 위한 미리 예수님을 예비하실 선지자로 요한을 반드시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셨습니다. 육십사 절, 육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짐에 그 이름을 쓴 후에 사가랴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리고 말을 하게 되자 그가 제일 먼저 행한 일이 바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사가랴는 장장 십 개월 동안에 걸친 침묵과, 침묵과 기다림의 시간 동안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과정이었습니다. 자신의 의심과 불신에 대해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지만 나이 많아 이루어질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은 말을 하지 못하게 하셨고, 그것을 통해 침묵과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도리를 절실히 배우게 되었습니다. 지난 십여, 십여 개월 동안 말을 못했던 답답함에 대한 원망과 이제는 분노가 아니라 지금까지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와 계획에 대해 알게 되고 감사와 찬양을 올리게 됩니다. 십 개월의 침묵을 끊어내고 나오는 찬양으로 인해 그 근처에 사는 모든 사람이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두렵다는 표현은 하나님을 경외하다라는 의미로 알 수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주도 면밀하게 이루어진 일을 목격하게 대해 경탄을 금치 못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특징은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시고 많은 사람에게 이것을 복음으로 전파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고 자랑하게 하십니다. 나 혼자만 누리지 않게 하시고 온 공동체가 하나님을 향하게 하십니다. 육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둡니다. 세례 요한의 출생 과정의 모든 자리를 다 마음에 간직하며 요한을 주목합니다. 주의 손은 구약의 창조에 있어서나 역사의 진행 과정에 있어 자주 하나님의 손이 언급됩니다. 하나님은 강한 손을 펼치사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고 창조와 구원은 모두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로 영원토록 찬양을 받을 일이며 또한 하나님의 손은 우리 개개인의 삶 속에 들어오셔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주의 손이 요한과 함께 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큰 권능으로 요한을 덧입히시며 돌보심을 의미하십니다. 그러기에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 세례를 줄 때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세례를 받으려고 나왔고 그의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능력 때문에 회개를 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들에게 세례를 받는 사람들에게 강한 설렘과 기대가 넘, 넘쳐난 것입니다. 왜 그들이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손이 요한과 함께 하셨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도 미완료형으로 쓰였는데 지속적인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단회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함께 하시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늘 하나님이 그를 요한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것처럼 여전히 하나님의 손은 우리 한 명 한 명의 삶에서도 여전히 지금도 우리 한, 한 명 한 명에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또 계속적으로 임하십니다. 그것을 믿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는 삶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가랴는 말을 하지 못하게 되었을 때 또 엘리사벳은 나이가 들어 임신한 자리가 수치스러웠고 결핍의 자리였습니다.
결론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나 이 모든 자리에서 멈춰있지 않았습니다. 수치스러워서, 창피해서, 결핍의 자리에서, 부족의 자리에서 그냥 그 현실에 안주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하나님의 손이 역사하고 계심을 인지하고 하나님의 손이 역사를 경험하는 자가 되었고, 이를 통해 하나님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이야기를 통해 영광 받으십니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 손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세상이 우리를, 우리에게 기대와 소망을 가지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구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는군요. 오늘 내게 허락하신 모든 자리에서 그 기대와 소망을 나누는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나아가는 귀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깐 저의 간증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작년, 네, 작년이었어요. 어, 저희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어, 선생님들 두 분이 다 각자 또 중요한 자리로 가셔야 돼서 두 분이 어, 그만두어야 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저는 믿음이 너무나 좋았으니까 할렐루야 했을까요? 어, 음, 그분이 반, 그분들은 반드시 또 어, 더 중요한 자리에 가서 어, 섬기셔야 되니까 그것을 받아들여야 했지만 어, 저는 하나님 어, 어떡해요? 너무나 불안하고 어, 걱정이 연속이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또 맡기고 기도하게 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어, 믿음으로, 믿음의 눈과 믿음의 말과 믿음의 삶으로 그렇게 살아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습니다. 이루어지는 것도 없었고 되어지는 것도 없었지만 어, 쉽게 또 교사의 자리로 오는 것이 너무 쉽지 않잖아요. 네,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 하나님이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계속 기도하면서 아, 예비되어 있다. <laughs> 예비되어 있다. 어, 그럼 빨리, 빨리 되어져야 마음이 좀 편할 텐데, 어, 거의 임박해서, 어, 선생님들이 거의 이제, 어, 각자 다른 곳에 가서 섬겨야 되는 상황이 되었는데도 선생님들은 전혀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게 채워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어, 이건 또 뭐지? 하나님 반드시 나에게 그렇게 하신다는 마음을 주셨는데, 말씀으로 주셨는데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그날, 아, 선생님 한 분 같이 계셨던 그 선생님이 전도사님 전에는 <laughs> 저에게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지는 않았지만 전도사님 저는 앞에 나와서 찬양을 하고 이런 건 너무 두려워요. 제가 사진으로 섬기는 거나 다른 건 잘 도울 수 있겠는데 이 앞에 나와서 찬양하는 건 너무 못하겠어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선생님이 하시는 건 힘들겠다. 그럼 아, 내가 하던지 하나님은 또 누군가를 세워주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들긴 했는데, 제가 또 다 혼자서만 은혜를 경험하면 안 되잖아요. 어, 그런데 그 선생님들이 이제 어, 두 분이 어, 마지막 함께하는 그 날이었어요. 그날 이제 교사회의 시간에 각자 이제 축복하면서 선생님들의 또 보내드리고 하는데, 그 한 분의 선생님 있잖아요. 못 하신다고 했던 선생님. 저는 제가 할 각오를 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조용히 이야기를 꺼내시는 거예요. 저에게. 저는 기대도 하지 못했어요. 선생님이 조용히 저에게, 아, 전도사님 저에게 미리 찬양을 주시면 본인이 준비하시겠다. 그래서 저는 너무나 깜짝 놀랐습니다. 워낙 이렇게 앞에 나서는 거, <laughs> 앞에서 하는 것은 힘들어하세요. 그래서 어, 이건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 선생님의 마음을 또 감동하시고 또 순종의 자리에 어, 또 있게 하시는구나 하는 그거, 그 상황들과 환경을 보면서 어, 저는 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안 될 것 같고, 안, 믿음을 주셨는데도 전혀 안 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안 될 것 같는데 마지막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고요. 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기도 제목이 있고 막막하고 하나님이 어, 나의 삶을 돌아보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삶의 어, 그런 부분이 어, 계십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 한 명 한 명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상황을 다 아시며 그 자비로 은혜로 어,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결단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내셔서 하나님이 또 하심을 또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생각을 드리고 우리의 삶을 드리며 하나님 예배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으로 말씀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성으로 경험으로는 이 모든 일이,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상황들이 바뀌지 않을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하나님에겐 하나님은 엘리사벳의 기도를, 또한 한나의 기도를, 하나님 사가랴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셨듯이 우리가 믿음의 시간을 잘 인내함으로 잘 견뎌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손이 반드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함께 하셔서 다른 이들이 함께 하심을 찬양하며 함께 기뻐하는 놀라운 일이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이루어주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